과학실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시험관입니다. 시험관으로 악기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악기에는 현악기와 관악기 등이 있습니다. 현악기는 줄을 진동시켜 소리를 내는 악기입니다. 줄을 진동시키면 크게 진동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크게 진동하는 부분을 배라고 하고 양쪽에 고정되어 있는 부분을 마디라고 합니다. 이때 줄에 정상파가 만들어집니다. 줄이 진동하면 주위의 공기가 진동해서 발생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관악기는 어떻게 소리를 낼까요? 관악기는 공기를 진동시켜 소리를 발생시킵니다. 시험관 입구를 입으로 불어봅시다. 시험관 안에서는 시험관 안에 있는 공기가 진동해서 소리가 발생합니다. 시험관 입구인 열린 부분에서는 크게 진동하며 배가 되고 닫힌 끝은 진동하지 않는 마디가 됩니다. 이때 공기 기둥에 정상파가 만들어집니다. 진동하는 공기 기둥의 진동수와 발생하는 소리의 진동수는 같습니다. 이번에는 시험관에 물을 부어보겠습니다. 높은 소리가 날까요? 낮은 소리가 날까요? 높은 소리가 납니다. 공기 기둥의 길이가 짧아졌습니다. 공기 기둥의 길이가 짧을수록 진동수가 커지므로 높은 소리가 납니다. 공기 기둥의 길이를 조절해서 팬플룻 악기를 만들어 봅시다. 계명에 따른 진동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 옥타브 높은 곳의 계명은 이 진동수를 2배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물의 높이를 조절하여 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식용색소를 넣어 아름다운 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시험관을 테이프로 연결하여 팬플룻을 만들었습니다. 팬플룻으로 연주를 해봅시다. 감사합니다.